음식물 쓰레기 처리 매번 번거롭고 냄새까지 신경 쓰이셨죠? 오늘은 음쓰 처리에 대한 여러분의 고민을 말끔히 해결시켜드릴 미닉스 더 플렌더 PRO 음식물 처리기에 미친 할인 정보를 들고 왔습니다. 무조건 지금 사세요. 구매를 고민하는 순간 무려 이십팔 퍼센트 역대급 할인 기회를 놓칠 수 있습니다. 자세한 스펙은 영상 뒷부분에서 설명하고 여러분들 가격과 할인 정보 가장 궁금하시죠? 할인 정보 빠르게 알려드리고 가겠습니다. 잠깐! 영상을 시청하시는 동안 예고 없이 할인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 지금 바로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확인해보세요. 인기 상품이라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장바구니에 미리 담아놓고 영상 보시는 것을 추천드려요. 그럼 바로 할인 정보 시작합니다. 정상가 육십삼만 구천 원인데 즉시 할인 십칠만 팔천오백오십 원, 와우 할인 이만 삼천사백오십 원, 카드 즉시 할인 오 퍼센트까지 적용하면 단돈 사십삼만 칠천 원 특가에 구매할 수 있습니다. 최대 육 개월 무이자 할부까지 가능하니 월 칠만 원대에 저렴하게 구매 가능하네요. 쿠팡캐시 구천백팔십 원 적립도 챙기세요. 쿠팡은 매일 할인율이 달라지는 것 아시죠? 지금 구매하면 이십만 이천 원이나 할인받을 수 있으니 절대 이 기회 놓치지 마세요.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오는 기회가 아니에요. 재고가 얼마 없어 언제 품절될지 모르니 빨리 서두르는 걸 추천드려요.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할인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남겨놓았으니 재고가 있을 때 일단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합리적인 구매 결정을 하는 것을 추천드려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누구보다 빠르게 핫딜 정보 받아볼 수 있어요. 음식물 처리기를 고를 때 중요한 포인트는 무엇일까요? 무엇을 고려해야 하는지 지금부터 제가 딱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처리 방식 선택. 건조, 분쇄, 미생물 분해 방식 중 내 환경에 맞는 걸 골라야 해요. 예를 들어 아파트에 사는 분들은 냄새 적은 건조식이 인기예요. 미생물 방식은 친환경이지만 꾸준한 관리가 필요하다는 점도 기억하세요. 두 번째, 크기와 용량. 가정의 식구수와 주방 공간을 고려해 음식물 처리기의 크기와 용량을 선택하세요. 너무 작으면 자주 비워야 하고 너무 크면 공간을 차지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 사 인 가족이면 최소 이 리터 이상은 돼야 하루치 음식물이 커버돼요. 싱크대 위 아래 설치 공간도 꼭 미리 체크해보세요. 세 번째, 유지보수 및 청소. 사용 편한 것도 좋지만 청소와 관리가 쉬워야 오래 써요. 필터 교체 주기나 탈착 세척 여부도 꼼꼼히 확인해보세요. 예를 들어 필터형은 냄새 잡지만 교체 비용이 따로 들어가요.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드릴 초특가 할인 미닉스 더 플렌더 PRO 음식물 처리기는 어떤 제품일까요? 지금 바로 알려드릴게요. Full auto care 시스템으로 진짜 편해요. 이 제품은 음식물을 넣기만 하면 무게를 알아서 감지해서 자동 보관, 자동 처리, 자동 절전까지 다 해줘요. 예전에는 음식물 처리할 때마다 버튼을 일일이 눌러야 해서 귀찮았는데 플렌더 프로는 알아서 처리해주니까 너무 편하더라고요. 특히 음식물이 조금만 들어가면 절전 모드로, 많이 들어가면 자동으로 분쇄와 건조까지 척척. 바쁜 일상에 딱 맞는 스마트함이에요. 주방에 전자제품이 많아서 음식물 처리기 둘 공간이 걱정이었는데 플렌더 프로는 가로 십구 점 오 센티미터로 진짜 슬림해서 어디든 쏙 들어가요. 용량도 이 리터라서 매일 나오는 음식물도 넉넉하게 처리할 수 있더라고요. 작은 주방에도 부담 없이 놓을 수 있고 디자인도 예뻐서 주방 인테리어 해치지 않아요. 성능이 정말 좋아서 과일 껍질이나 국물까지도 깔끔하게 처리돼요. 처리 후엔 음식물 찌꺼기가 가루처럼 남아서 버리기도 편하고 냄새도 거의 안 나요. 소음도 거의 없는 수준이라 밤에 돌려도 신경 쓸 일 없고 집에 신생아가 있어도 걱정 없어요. 결론, 디자인, 성능, 가성비 모두 만족할 만한 제품 찾으신다면 그냥 이거 사세요.
이상으로 음식물 처리기 구매 가이드와 초특가 미닉스 더 플렌더 PRO 음식물 처리기를 소개시켜드렸는데요. 돈값하는 미닉스 더 플렌더 PRO 음식물 처리기를 이십팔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이니 절대 놓치지 말고 후회 없는 선택하세요. 아직 할인이 유효한지 고정 댓글에 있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다양한 상품의 초특가 할인 소식을 받아보시려면 구독 꼭 눌러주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